저희 영화에 대한 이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키워드와 스틸을 함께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 키워드 스틸 주시죠. 베스트셀러입니다. 베스트셀러. 동명의 베스트셀러 소설을 원작으로 해서 이미 화제가 됐는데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소설의 주인공인 덕혜옹주가 실제로 유명한 인물은 아니었잖아요. 어떻게 영화화하게 되셨는지 감독님.
그래서 제가 한 꽤 오래전인 것 같아요. 한 칠, 팔 년 아니면 한 십 년 전쯤 그 우연히 티비에서 덕혜옹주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음, 몇 년 동안 계속 그 기억에 남았어요.
네. 음. 여운이 계속, 예.
예. 그래서 이제 영화를 준비를 하다가 그 덕혜옹주에 관련된 권비영 작가가 쓴 소설이 나왔다고 해서, 그리고 그 소설이 또 굉장히 대중적으로 백만 부가 넘게 팔린 소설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아, 이걸 영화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이제 이, 이, 이 덕혜옹주의 그 소설책을 가지고 또 영화화하는 각색 작업을 했었고, 그러면서 그 만들게 됐는데, 이제 덕혜옹주라는 실존 인물을 어떻게 보면은 그 실존 인물에 대한 그냥 전기적인 영화는 아니고요. 거기에 어떤 영화적인 상상력이나 그런 극화시켜서 만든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어떻게 보면 가장 영화적인 인물이 박해일 씨가 맡은 장한이라는 인물이 아닌가 싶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타이틀은 덕혜옹주라는 이제 이름으로 어, 삶을 조명한다 치면은 그 안에서 김장한이라는 캐릭터를 처음 감독님과 이야기를 했을 땐 음, 작게 그 실제 존재했던 김장한이라는 소재에서 영화적으로 긴 호흡으로 같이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감독님과 논의를 하면서 풀어갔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실제로 이제 고종께서 덕혜옹주와 결혼을, 정략 결혼을 시키려고 했던 인물인데 거기까지만 나와 있고 그 뒤는 잘 모르거든요.
예, 사실 예, 저도 찾아봤는데 그 이외의 자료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네.
하지만 분명한 건 잘생겼을 것 같다라는 생각.
그렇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웃음이 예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확실합니다. 어우, 해맑아.
아, 아 이렇게 좋아하나 옆에서?
경진 씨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아름다우십니다.
예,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예.
네.
생유? 예. 예. 완전 양꼬치 한번 해요.
자,
예. 자, 우리 손예진 씨는 덕혜옹주에 대해서 원래 알고 계셨나요?
네, 저는 책을 봤었어요.
음.
그 처음에 책이 나왔고 이제 서점 가면은 이렇게 베스트셀러들이 위에 이렇게 쫙 깔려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그 그림이 너무 예뻐 보여서 사실 네, 표지가 예뻐 보여서 샀어요.
음, 책 표지가, 예.
<laughs>
그런데 왜냐면 이게 영화화 하기 전에 이미 책으로 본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작 보고회에서 손예진 씨가 아, 이게 만약에 영화로 된다면 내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셨고 실제로 시나리오를 대충 보셨다고.
어, 네, 네, 맞아요.
이미 너무 마음은 덕혜옹주였기 때문에 맞습니까?
<laughs> 아, 정말로 그, 이게 책을 보면서 실제 덕혜옹주라는 인물을 처음 알게 됐었고, 근데 이제 그때는 영화한다는 얘기가 전혀 없었죠.
응.
근데 어느 날 기사를 봤는데 허진호 감독님이 심지어 같이 예전에 작품을 했던, 네, 허진호 감독님이 하신다는 얘기 듣고, 헉!
없었고, 예. 외출
오, 라는 좀 기대감?
연락이 오지 않을까?
네, 근데 처음엔 연락이 안 오셨죠. <laughs> 그리고 좀 오랜 동안 준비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연락 딱 왔을 때 어떠셨어요?
그러다가 그래서 감독님이 어디서 우연한 그 우리 자리에서 한번 보자라는 얘기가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왔죠. 그래서 아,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주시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리고 실제로 만났을 때?
네, 뭐 감독님한테는 이제 시나리오 보겠다라고 하고는 대충 봤죠, 그냥.
왜냐면 이미 마음은 오케이였기 때문에.
네, 마음은 네, 그랬죠. 네.
아, 근데 외출을 너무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십일 년 만에 만났죠, 두 분?
십 년? 십 년?
십 년, 십일 년, 그쵸?
네, 더 넘었을 거예요.
두 분 다 발전된 모습으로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예.
발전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laughs> 네.
자, 우리 정상훈 씨는 덕혜옹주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원래?
네네. 그럼요.
<laughs> 어, 나 순간적으로 에스엔엘인 줄 알았어, 표정이.
아, 물론이죠. 한국 사람이라면. <laughs> 아유, 그럼요.
예. <laughs> 네.
알고 있어야 되죠.
예.
네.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음, <laughs> 음, 좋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어, 저는 솔직히 좀 잘 몰랐던 게 맞고요.
음.
어, 네네.
대부분의 분들이, 그쵸? 예.
아, 그래서 그냥 뭐, 그 예전에, 어, 그런 아픔이 있었던 분이다. 우리의 과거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어, 이번 영화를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덕혜옹주 역의 손예진 씨의 캐스팅 소식을 듣고는 어떠셨어요?
어, 잘 되겠다, 영화.
음.
내가 이런 영화에 같이 묻어간다니.
아,
행복하다. 저도 캐스팅 제의를 받고 나서 뭐 배우분들이라면 어, 뭐 대본도 검토해보고 오케이 뭐 이렇게 하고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예. 생각해보겠다, 뭐, 예.
예, 뭐 있는데 저는 바로 전화 받자마자 오케이!
<laughs> 시나리오 보기도 전에.
고! 가겠습니다. 네네. 허진호 감독님이시고 박해일 씨 있고 손예진, 이건 뭐 천만 가겠다 싶었죠.
맞아요. 음. 모든 게 다 조건이 갖춰져 있다.
그렇죠. 라미란 씨도 있죠. 백윤식 선생님도 계시지. 이건 뭐 저만 조금 빠지지. 웃는 분 누구예요?
겸손해요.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저희 다음 키워드 스틸 준비되어 있어요. 주시죠.
마지막 사람들입니다. 예, 마지막 사람들. 사진에서는 참 웃고 있는데 저 웃음이 정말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 슬픔이 묻어있는 웃음인데, 정상훈 씨, 영화에서 이 덕혜옹주가 일본에서 이제 강제 유학하던 시절에 그때 함께 또 일본에 있던 우리 그 대한민국, 예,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 사람들도 함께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곳에서.
네.
그 중에 한 명 또 역할을 맡으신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이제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이 좀 공부를 하고 자료도 좀 뒤져보고 그랬는데, 그 한국 그, 저 팔일오 광복 때 우리나라로 다시 돌아오신 분이 강제 징용 가시고 강제 노역 가시고 이 핍박을 받으신 분이 이백만 정도 되는데, 고국으로 돌아오신 분은 백사십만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은 여타여타 이유를, 예.
육십만 분이 못 돌아오신 거예요.
근데 그 분들 속에 한 분을 제가 이제 복동이라는 역할로 이제 연기를 하게 됐는데, 그런 아픔들이 분명히 있지 않겠나.
복동. 예.
그리고 뭐 그분들이 지금 뭐, 뭐 제일교포 삼 세, 뭐 사 세로 이렇게 남아 계신 분들이잖아요.
음.
근데 그곳에서 그 애환과 슬픔이 있지 않을까. 남겨져야만, 남겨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들 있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역사적인, 예, 역사적인 상황 때문에.
그쵸. 본인이 원한 게 아닌데.
그래서 그런 아픔을 좀 전달해 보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들, 그분들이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건 삶, 삶하고 경부, 결부가 되고, 나도 애, 거기에서는 분명히 아이를 낳고 살고, 뭐 행복권을 좀 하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남겨진 그 가지, 고국으로 가지 못하는 그 고통도 있을 거고, 뭐 슬픔도 있을 거고, 막 이런 것들을 한번 표현해 보고 싶었어요.
사람들. 그쵸.
근데 그런 아이디어를 우리 해일 씨가 참 머리가 영석해요.
음.
아, 저는 술만 좋아하죠.
예.
아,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막걸리를 좀, 예.
아니, 근데 진짜 막걸리를 드시던 중에 그런 얘기를 나눴다면서요.
어, 예, 예. 막걸리는.
예, 저희가 이제 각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응.
그 시대적 공간을 찾느라고 예, 일본까지 그렇게 가면서 했는데 워낙 또 상훈 형님과 같이 나오는 장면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식사하면서 뭐
그쵸. 배경이. 예.
네네, 그렇죠.
막걸리도 한잔 하면서 할 얘기가 없어요. 영화 얘기밖에. 그래가지고 이제 예, 예.
그쵸. 그 사람들이 되었으니까.
그렇죠.
아무튼 아까 그 사진 속에서의 모습들은 영화가 아무래도 암울했던 음, 나라가 힘이 없을 때 시기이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강제로 끌려가신 분들도 많고 덕혜옹주를 포함해서 뭐 그런 분들을 대변하고 예, 그런 여러 상황 속에 놓인 인물들이 나올 것 같아요, 영화 안에서.
시기에. 예. 음.
네.
그럼 이제 막걸리를 한잔하면서 서로 그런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그 다음 촬영에서는 더 감정의 깊이가 있어지고 그랬을 것
네.
예, 다져가는 어떤 자리였죠.
같아요. 음, 그쵸.
네.
그런 자리들이.
근데 이제 소주도 마, 마실 수도 있었는데 시대적으로 우리가 소주는 먹어서는 안 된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막걸리를 먹어야 된다.
그쵸?
그것도 이제 해일 씨의 아이디어예요.
예.
그, 야, 이런 디테일이, 디테일이 있는 거예요.
아, 우리 디테일 박. 아,
그래서
메뉴판에 있었을 뿐인 거예요.
예.
아, 감동이, 아, 그리고 해일 씨가 진짜 정말 고마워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계속 계산을 했어요.
음. 아우, 제일 고맙죠.
아, 게, 네, 야.
아, 박수 나옵니다, 여러분. 박수 나와요.
네.
계, 계산도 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성, 형이니까,
아, 미담 제조기였네. 우리 박해일 씨.
예.
사실 예,
형이가, 그러니까 제가 몰래 계산을 했어요. 그, 그 집이 어딘지도 제가 기억을 해요.
음.
닭백숙 먹고 진짜 유명한 집이라고 해가지고 먹었는데, 그래서 제가 몰래 이제 계산을 했죠.
네.
매니저 동생이 계산했더니 자기 매니저한테 역정을 내더라고요. 이거는 왜 상훈 형한테 계산을 하라고 맡겼냐. 그, 예.
맛있게 먹으면 그런 한마디 정도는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뒤로는 저는 절대 안 했어요. 그냥 얻어먹기만 했어요. 그냥 왜냐면 욕 먹으니까. 이거 뭐 돈을 내도 욕을 먹으니까.
아니, 이게 박해일 씨가 뒤에 가서는 매니저한테 정말 잘했다고 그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어, 현장에서 너무
네.
네.
편하게 해주셔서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고마운 마음에 어, 다 계산한 건 아니고 한 반 정도는 청구를 했습니다.
네.
<laughs> 제작부한테.
아, 계산해 주니까 저는 현장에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예, 정말 디테일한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데요.
불편하게. 예?
예. 아니, 근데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정말 그 시대를 함께했던 그 동료처럼 끈끈해졌다라는 게 느껴져요. 감독님, 그게 모니터를 통해서도 고스란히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두, 이, 배, 그 두 분이 만난 게 그 의상 피팅할 때 만났는데요.
음. 네.
저희가 시간이 조금, 예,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의상 피팅. 네.
근데 둘이 어디 갔다 오더라고요. 그래서 술 한잔 마시고 와서 갑자기 형 하기로 했다.
의상 피팅 때부터
그때는 이제 영화 들어가기 전이니까.
낮, 낮술을 마시고
났어.
네, 영화 들어가기 전이니까 막걸리가 아니었고 맥주를 마셨습니다. 예.
그리고 들어가고부터는 막걸리만 마셨다.
막걸리 마셨죠.
그러면 우리 그 덕혜옹주 역의 손예진 씨도 함께 합류를 하셨나요? 아니면 또 영화상에서 워낙 외로운 역할이기 때문에 따로?
어,
아, 왜냐면 이게 중요한 포인트 아닙니까?
아, 예.
예.
상당히 중요하죠.
음. 혼자 드셨나요? 예.
혼자 드셨죠?
혼자 드셨죠?
<laughs>
어, 이게 워낙 그 술들을 <laughs> 좋아하시는 이 분들이랑 함께 촬영을 하고 끝나고는 항상 이제 먹었으니까 저는 이제 합류할 때도 있고 이제 너무 힘들 때도 <laughs> 이제 피곤하면 못 하는데 저도 그래도 자주 같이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계산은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laughs>
예.
옹주님이시라 또 계산 하라고 하나요, 저희가?
누가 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옹주님은 계산할 줄 몰라요. <laughs>
<laughs>
드시고 보내드려야 됩니다.
예, 매셔드려야죠.
그럼요. 먼저 보내드려야 됩니다. 예.
침소에 들게 해야죠. 예, 예.
어, 아니 지금 정상훈 씨 발음이 굉장히 정확한데 이번 그 역할, 복동 역할은 일본어를 또 구사를 하셨잖아요.
네. 아시, 아지메 마시대. 예, 예.
오.
도저 요로시고 오네가시마스 노고. 아이, 소리요나, 가와이다.
아. 아, 예쁘다고?
이쪽 저쪽이노 가와이다.
아.
<laughs> 이쪽 저쪽이노 가와이다.
어, 너무 자연스럽다. 중국어랑 일본어 할 때 좀 이게 차이점은 뭡니까?
네네.
늘 중국어 하시다가.
늘 중국어 하다가 차이점을 제가 알겠어요.
예.
제가. 아니, 그게, 그게 질문이라고 저를 죽일, 죽일 작정으로 지금 질문을 하시는데 그 차이점을 알겠어요, 제가?
아니, 우리는 <laughs> 아, 중국어고.
일본어도 못하고 중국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예.
그러면 사실 오늘 여기 지금 손예진 씨 팬, 우리 박해일 씨 팬, 정상훈 씨 팬 각국에서 오셨어요.
네네.
중국 팬들도 오셨고 일본 팬들도 오셨고 한국 팬들 정말 많이 계시는데 각 나라 언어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어, 야, 어렵게.
예, 예.
야, 이런 멍석 깔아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자, 먼저.
박경림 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谢谢杨国强进到了是。 덕혜옹절게 봉박되를 삼지똥 꺼내서 빨리 빨리 와야 될래. 우리 이천만 가야 돼. 도와줄래. 아니면 나 섭섭해래. 예.
자, 이제 일본 관객분들을 위해서.
그래 그래 난데お願いしますのとね、あ、덕혜옹주のとね、な、곧 있으면 너 개봉이 너 한다. 곧 있으면 너 니네 돈 니네 돈들 쭉 빨아먹을 것이다 너. 아리가또 노 롯데노 엔터테인먼트 롯데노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あ、あね、롯데다.
아, 정상훈! 아, 자, 좋습니다. 아, 지금 뭐 박해일 씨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이제야 상훈 형님의 힘을 알았습니다.
네.
<laughs>
막걸리 그렇게 마셨는데 오늘에서야. 네. 아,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장안이 덕혜옹주를 지키는 동시에 또 독립운동을 함께 하시고 그 독립운동을 함께하는 그 수장이 김황진 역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안내상 씨가 또 호흡을 맞춰주셨죠.
예.
어떠셨나요? 호흡은. 예.
어, 우선 안내상 선배님은 일단 그 연극 배우 출신의 이제 배우분님이시라 선배님이시고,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우시면서도 실제로 뵈면 되게 단단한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김황진 역할이 너무 잘 어울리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막상 어, 영화를 찍을 때 어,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뭐 저만 잘하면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오늘 진짜 이분들이 얼마나, 그러니까 지금 안내상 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말씀을 해주시는 박해일 씨도 얼마나 견고하고 단단한지가 느껴졌어요.
발음도 되게 견고하잖아요.
견고하죠.
연극을 해서 그래요.
<laughs>
아, 이번 작품에서 좀 비밀 독립군 역할이 또
연극.
음, 아,
있다 보니까 아직 잘 안 부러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진호 감독님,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실 텐데, 어, 예진 씨는 함께 작업을 했었고, 그리고 처음 작업을 하는 배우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많이, 어, 이런 면이 있나? 하고 놀란 배우들이 꽤 있었을 것 같아요. 특히 예진 씨 같은 경우는 이번에 감정 소모가 엄청난 씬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떠셨나요?
글쎄, 이제 한 제가 꽤 오랜만에 같이 작업을 했는데 작업하면서 <clears throat> 글쎄요, 이렇게 굉장히 그 굉장히 어려운 어떤 촬영 현장이 많아서 정말 추운데 이렇게 시, 세면바닥 같은 데서 이렇게 울고 막 넘어지고 뒹굴고 이런 씬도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서 제가 그 몇 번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신기가 있는 느낌이 좀 있었던.
그러니까 아까 영상에도 나왔어요.
예, 그래서 갑자기 촬영하고 있는데 이제 컷하고 난로 있는 데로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자기 앉아 있겠다고 어떤 그런 모습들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 전에 작업도 같이 했지만 굉장히 성숙해지고 또 뭐랄까요, 굉장히 강해진, 강하면서 더 예뻐진.
예. 음, 음.
<laughs>
강하면서 예뻐지기 쉽지 않은데요. 예, 부럽습니다.
그러니까 제 표현 <laughs>
축하드려요, 손예진 씨. 그리고 우리 박해일 씨와 정상훈 씨는 이제 보시면서 어떤 새로운 면을,
그 아마 이제 박해일 씨는 영화에서 노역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삼십 몇 년을 이렇게 뛰어넘어가면서 연기를 했는데, 어, 그, 그 영화를 보면서 아마 영화를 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정말 그 섬세한 연기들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특히 또 노역 역에 있어서는 정말 그 정말로 잘 하셨고, 응, 은교보다는 조금 어립니다.
이게 또 은교에서 경험을, 노역 역을 <laughs> 좀 더
은교.
<laughs>
어리고.
예, 연령대가 좀 내려갔고요.
예.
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노역, 예, 너무 좋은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정상훈 씨는 저도 원래 정상훈 씨는 영화 배우를 먼저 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모르셨나요?
예.
네, 막 상당히 많은 분들이 네.
그 화산고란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나왔었고, 이번이 정말로 오랜만에 그 연기를 하는 거였는데 굉장히 그 영화에서는 여러분들 뭐 일본어도 정말 완벽하게 진짜 일본어를 하시고,
화산고, 맞아요. 진짜. 거기서는 진짜 일본 하십니다, 여러분. 영화에서는.
예, 그리고 어떤 그 감정 연기, 굉장히 진지한 역할을 잘 해주셨어요.
예.
자, 감동의 연속인데 사실 이 자리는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우리 궁녀 역을 맡은 라미란 씨도 이번에 열연을 펼쳐주셨다고 들었어요. 호흡이 굉장히 좋았죠.
네, 어, 저는 사실 그 이 대본을 읽고 라미란 언니가 제일 많이 떠올랐었어요.
응.
그 역할에. 근데 그 전부터 이제 되게 팬으로 어, 역할들을 보면서 이 역할도 되게 잘 어울, 웃기는 역할부터 해서 네, 소원 같은 영화에서는 굉장히 그, 어, 뭔가 웃음과 눈물이 절묘하게 섞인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울리는, 예.
그래서 이번에 하게 돼서 너무 저는 좋았었고, 그러, 이걸 찍으면서 천구백구십팔, 마지막에 찍은 게 천구백구십팔이었나요?
예, 치타 여사, 예.
그게, 네, 치타 여사는 이, 이제, 이후였어요. 이걸 찍고 나면서였거든요. 그래서, 아, 역시나 안에 너무나 많은 걸 갖고 있는 배우는 언제든 이걸 다 보여줄 수 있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네.
지금 또 걸그룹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예, 우리 또 라미란 씨도 화이팅입니다. 참 그 보면 이 덕혜옹주 안에서 이 덕혜옹주와 복순, 옹주와 궁녀의 관계, 그리고 덕혜옹주와 장안, 장안과 복동, 이 인물과 인물이 서로 얽히고 설키면서 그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감정이 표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덕혜옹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 주시죠. 울림입니다. 아, 저 손예진 씨 표정 좀 보세요. 그냥 뭐 많은 말이 필요 없이 저 표정만 봐도 이미 울림을 주고 있는데, 어, 예진 씨, 많은 씬을 찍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씬은 어떤 씬입니까?
음, 그 얘기를 해도 되나요? 어차피 우리 영화가 이제 큰 줄거리는 실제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이제 광복 이후에도 사실 덕혜옹주가 돌아오지 못했어요.
네. 못했죠. 음.
네, 정권에 의해서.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장안으로 인해서 이제 돌아오는 그 공항 씬이 있었어요. 거기에서는 이제 제가 한 거는 사실 별로 없었는데 그, 그 장면은 그냥 그, 그 장면 자체로 너무나 우, 찍으면서 감독님들, 스태프들 또 그 다, 다 같이 있었거든요.
모두가, 예.
그, 어, 되게 마음이 짠, 짠했던, 찡했던 씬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여러 감정이, 예, 복합적이었을 것 같아요. 벅차고 북받치고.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멀리서 예진 씨하고 라미란 씨 연기하는 모습을 봤어요.
음. 네.
근데 되게 촬영장이 되게 엄숙했어요.
음.
엄숙하고 그리고 이- 심지어 이제 예진 씨가 촬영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진 씨 쪽으로 카메라가 되는 게 아니라 라미란 씨를 찍는데 촬영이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왜지, 왜지, 왜지?
음.
근데 한참 있다가 예진 씨가 예, 준비됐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감정을.
그러니까 이분한테 감정을 주기 위해서 자기 감정을 끝까지 끌어올려서 자기 모습이 나오지도 않는데도 이게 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 보고도 많이 울고 저 또한 많이 아, 저 진짜 프로고 진짜 이 작품에 대해서 그리고 캐릭터에 대해서 정말 사랑 많이 사랑을 하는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죠.
그 장면이 또 정상훈 씨 머리에서는 여운이 오래 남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아, 예.
예.
뭐 그렇죠.
음. 박해일 씨는 어떻습니까? 이번 영화를 찍으시면서 어떤 장면이 가장 여운이 길게 남으세요?
예, 저도 아까 그 덕혜옹주를 어, 김장한이 귀국시키는 장면인데요. 거기서 저도 그 씬이 참 인상적이긴 합니다. 그 덕혜옹주가 제정신이 아닌 모습으로 나이가 들어서 한 삼십팔 년 만에 이렇게 딱 입국을 하는데, 귀국을 하는데, 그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같이 왔다가 나름 뿌듯하기도 하고, 네. 아, 이제 촬영 거의 다 찍었구나. <laughs> 거의 마무리 상황에 있고, 네. 여러모로 참 회한이 깊은 그런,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마 그때 좀 약간 울림, 울림이라는 느낌 받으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시나리오를 보면서 어, 두 분이 만났을 때가 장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신을 온전치 못하고 그때 이제 장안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살짝 뭐 이렇게 알아보면 이런 얘기를 해도 다 얘기해버렸는데 하여튼 하여튼 그런 씬인데 그 장면 너무 슬퍼가지고 시나리오를 보다가 아무튼 그, 그때 제 촬영이 아닌데도 커피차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음. 이미 하셨어요. 예, 예. 아.
좀 촬영을 너무 잘해달라는.
아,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지금 커피차를 쐈다라는 얘기를 애둘러서, 아, 정상훈 씨가 여러분 커피차를.
예. 아니, 저 정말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니, 정말 그럴 의도는 <laughs> 얼마 안 했어요. 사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했는데. 네네네. 하여튼, 아, 너무 크게 웃으신다, 한 분은. <laughs> 네네.
아, 오늘 단어 중에 가장 웃긴 단어였어요. 사십오만 원. 예. 자, 지금 사실 우리 배우분들이 길게 여운이 남았다는 그 장면은 고스란히 관객들에게 극장에서 여운을 전달할 겁니다. 감독님, 이 덕혜옹주를 통해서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뭘까요? 감독님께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
글쎄요, 그 덕혜옹주가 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불행한 삶을 살았, 살았거든요. 하지만 그 정말 우리가 또 아픈 역사의 시기에 살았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음, 어떤 그렇지만은 어떤 따뜻한 친구들이 있었고 그 위안이 됐던 사람들이 있어서 덕혜옹주가 그렇게 쓸쓸하게 말년을 보내진 않았다라는 그런 뭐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것도 있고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키워드와 스틸 준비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